안녕하세요. 대흥중학교 사진반 학생 여러분. 벌써 삼 일차 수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사진에서의 노출과 빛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사진 촬영의 기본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진의 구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구도는 모양, 색깔, 위치 따위의 짜임새를 말하며 프레임이라고 하는 사각틀에 화면을 배치하는 것을 말합니다. 좋은 구도를 결정하는 세 가지 기본 요건으로 구성을 돋보이게, 주제를 명확하게, 화면을 단순하게 정한다 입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한 점은 역시 화면을 얼마나 단순하게 구성하느냐에 구도의 완성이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진 격언에 사진은 뺄셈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여러가지 사물이나 사람이 함께 있는 곳에서도 내가 원하고 필요한 것만 걸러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카메라는 그렇지 않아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고 사진을 찍어도 다른 것들까지 고스란히 사진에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오랜만에 외출하여 하늘을 보니 파란 하늘과 흰 구름이 아주 예쁘게 펼쳐져 있습니다. 나는 카메라를 들어 사진, 하늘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확인해 보니 눈앞에 펼쳐진 전깃줄들. 정작 사진을 찍을 때는 눈에 들어오지 않은 것들이 사진에 남아있으면 참 보기 싫습니다. 이런 실수를 줄이고 피하기 위해 구도와 구성을 공부해야 합니다. 구성에 대해서는 차차 이야기할 시간이 있으니 오늘은 구도에 대해서 그중 직선 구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구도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중 여덟 가지에 대해 알아볼 것이고 그중 오늘은 직선으로 이루어진 구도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합시다. 수직구도. 수직구도는 상승감, 엄숙함, 성장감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이런 사진들입니다.
하늘공원에서 찍은 갈대입니다. 갈대를 가까이서 찍으면 이렇게 하늘로 오르는 모양, 즉 수직구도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 수직구도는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림자입니다. 이와 같은 사진에서도 수직구도를 볼 수 있습니다. 수평구도. 수평구도는 안정감, 넓음, 조용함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처음으로 본 하늘공원 갈대를 기억하시나요? 그곳에서 넓게 시선을 바꿔 찍은 사진입니다. 같은 곳에서 이렇게 시선을 조금만 바꾸면 완전히 다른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장소에서 사진을 찍을 때 조금만 시선을 다르게 돌려보세요. 또 다른 세상이 거기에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그곳에 있었으나 내가 미처 찾지 않은 세상을 말이지요. 사선구도. 사선구도는 속도감, 불안정감, 방향감, 운동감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사진은 정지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예술입니다. 정지된 모습에 생명을 불어넣어 마치 움직이는 듯한 착각을 불러낼 수 있는 것이 구도의 힘입니다. 내가 보고 있는 곳에서 조금만 시선을 틀어보면 사진에 움직임을 넣을 수 있어요. 이런 사진처럼 말입니다. 어디에서나 흔하게 보는 시소도 조금만 틀어서 보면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저의 사진 선생님께서 지방 오일장 사진을 찍으실 때 따라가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 고무신도 이렇게 사선 구도로 이루어져 사진을 보는 이에게 조금 더 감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대각선 구도. 대각선 구도는 일점 소실 구도라고도 불립니다. 시선이 사진상 한 점으로 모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 통일감, 집중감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이런 사진들입니다. 길 가다 흔히 볼 수 있는 골목을 잘 찍으면 이처럼 대각선 구도로 촬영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와 같은 곳에서도 이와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진의 기본 구도 중 직선으로 이루어진 구도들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